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와 탄생. 별이 빛나는 밤하늘 아래 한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그 아기의 이름은 예수. 하지만 이 아기의 이야기는 그날 밤에 시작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훨씬 더 오래전, 약 이천 년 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사천 년 전 메소포타미아의 우르라는 도시에 아브라함이라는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하나님께서 그를 밖으로 불러내셨습니다. 하늘을 보라. 네가 셀 수 있거든 별을 세어보라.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그리고 덧붙이셨습니다. 네 자손을 통해 세상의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그것은 단순한 약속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백세의 아들 이삭을 얻었습니다. 기적 같은 일이었습니다. 이삭은 자라서 야곱을 낳았고 야곱은 열두 아들을 두었습니다. 그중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바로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유다의 이야기는 특별했습니다. 그는 며느리 다말과의 관계에서 쌍둥이 베레스와 세라를 얻었습니다. 부끄러운 이야기처럼 들리지만 성경은 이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완벽한 사람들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았고 헤스론은 람을, 람은 아미나답을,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았습니다. 나손의 아들 살몬은 라합과 결혼했습니다. 라합은 여리고 성의 기생이었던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 그녀는 믿음으로 정탐꾼들을 숨겨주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보아스를 낳았습니다. 보아스의 이야기 역시 아름답습니다. 그는 룻이라는 모압 여인과 결혼했습니다. 룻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 이스라엘 땅에 왔고 당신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라 고 고백했습니다. 보아스와 룻 사이에서 오벳이 태어났고 오벳은 이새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이새의 아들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다윗, 여덟 아들 중 막내였던 목동소년, 골리앗을 무찌른 용사, 하프를 연주하며 시편을 쓴 시인, 마침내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 된 사람. 하나님은 다윗에게 특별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네 왕위가 영원할 것이며 네 자손 중에서 나라를 세울 자가 나올 것이다. 하지만 다윗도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했고 그녀와의 사이에서 솔로몬이 태어났습니다. 성경은 이 사실조차 숨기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하나님의 계획은 인간의 죄와 실수에도 불구하고 계속되었습니다. 솔로몬은 지혜로운 왕이었지만 그의 아들 르호보암 때 나라는 둘로 쪼개졌습니다. 아비야가 왕이 되었고 아사, 여호사밧, 요람이 이어졌습니다. 웃시야는 나병에 걸렸지만 강한 왕이었고 요담과 아하스를 거쳐 히스기야에 이르렀습니다. 히스기야는 신실한 왕이었지만 그의 아들 므낫세는 악한 왕이었습니다. 므낫세는 아몬을 낳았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았습니다.
요시야는 종교 개혁을 일으킨 선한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죽은 후 재앙이 닥쳤습니다. 바벨론 제국이 쳐들어왔습니다. 예루살렘은 함락되었고 성전은 불탔습니다. 요시야의 아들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 그리고 수많은 백성이 쇠사슬에 묶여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다윗의 왕좌는 비어 있었습니다. 약속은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사람들은 절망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잊으셨구나. 약속은 헛된 것이었구나. 하지만 하나님은 잊지 않으셨습니다. 칠십 년이 흘렀습니다. 바벨론에서도 생명은 이어졌습니다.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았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칙령을 내렸습니다. 돌아가라. 너희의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라. 스룹바벨은 백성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폐허가 된 성전터에서 그들은 다시 시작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기초를 놓았습니다. 약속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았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았습니다. 아소르는 사독을, 사독은 아킴을, 아킴은 엘리훗을 낳았습니다. 엘리훗은 엘르아살을, 엘르아살은 맛단을, 맛단은 야곱을 낳았습니다. 이 이름들은 역사책에 나오지 않습니다. 위대한 왕도 선지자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평범하게 살다 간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들 각자가 약속의 사슬에서 중요한 고리였습니다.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 다윗부터 바벨론 포로까지 열네 대, 바벨론 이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 완벽한 대칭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역사를 세심하게 이끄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야곱의 아들 요셉에게 이르렀습니다. 요셉은 나사렛이라는 작은 마을의 목수였습니다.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마리아라는 젊은 여인과 약혼했습니다. 그들의 미래는 조용하고 평범할 것 같았습니다. 작은 목수 가게, 아이들의 웃음소리, 소박한 행복. 하지만 어느 날 요셉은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아직 함께 살지도 않았는데 요셉의 세상이 무너졌습니다. 그는 마리아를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배신감과 혼란, 분노와 슬픔이 뒤섞였습니다. 밤새도록 걸으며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 내가 그녀를 잘못 알았던 걸까? 하지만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마리아를 공개적으로 망신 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율법대로라면 그녀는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요셉은 결심했습니다. 조용히 파혼하자. 그렇게 하면 적어도 그녀의 생명은 지킬 수 있을 것이다. 그날 밤 지친 요셉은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꿈을 꾸었습니다. 밝은 빛이 방을 가득 채웠습니다. 주의 사자가 서 있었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천사가 그를 불렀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네 아내 마리아를 데려오는 것을 무서워하지 말라. 그 아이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그녀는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것이다. 요셉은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동이 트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모든 것을 이해할 수는 없었습니다. 어떻게 처녀가 임신할 수 있단 말인가? 어떻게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란 말인가? 하지만 요셉은 아브라함의 자손이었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법을 알았습니다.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했습니다. 그때 칠백 년 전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뜻이었습니다. 요셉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주의 사자가 명령한 대로 했습니다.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뭐라 하든 요셉은 마리아를 보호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태어날 때까지 그녀를 존중하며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그날이 왔습니다. 베들레헴의 작은 마구간에서 마리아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요셉은 떨리는 손으로 아기를 안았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말한 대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예수. 사천 년 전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부터 천 년 전 다윗에게 약속하실 때부터 바벨론 포로의 어두운 시절에도 이름 없이 살다 간 수많은 세대를 거쳐서도 하나님의 약속은 단 한 번도 잊혀진 적이 없었습니다. 예수, 구원자라는 뜻의 이름. 가장 평범한 마을에서 가장 겸손한 부부를 통해 가장 낮은 곳 마구간에서 하나님은 세상을 구원할 계획을 완성하셨습니다. 약속은 늦지 않았습니다. 단 한 번도요. 그분의 시간에 그분의 방법으로 완벽하게 이루어졌습니다.